예, 오늘은 토요일입니다. 어제 금요일까지 이제 곰팡이를 어느 정도 다 좀 제거하고, 모든 이제 곰팡이 벽지를 거의 뜯어서 정리하는 중입니다. 이제 종이 벽지는 다 끝났고 이제 밑에 있는 스티로폴과 등등만 정리하면 됩니다. 자, 여기는 일단 이제 그 곰팡이를 없애는 좀 약간 독성이 있는 그러한 페인트를 여기에 칠해줄 예정입니다. 이곳에 그 작업이 들어간 다음에 페인트 작업을 마치고 나서 우리 이제 친환경적인 규조토 페인트를 칠 예정입니다. 아마 토요일 저녁까지만 하게 되면 여기 장판과 모든 것이 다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동안 우리 수고해주신 우리 김사한 대표님, 정태구 춘당님, 우리 베드로 형님, 또 김기봉 우리 천사님, 또 우리 규조토 전문가인 CBMC의 길권식 대표님, 여러 우리 천사님들이 참 수고를 해주셨습니다. 그리고 또 함께하지 못했지만 응원해주신 빛과 생명교회 우리 이종수 목사님, 또 성종숙 사모님, 저 중기울의 청계단 농장의 최인수 권사님, 또 서영란 대표님, 또 당두평에 있는 장성자 우리 선생님, 이런 또 오미 원장님, 많은 우리 천사님들이 수고하신 우리 힐링 천사님들에게 또는 한방차와 또 커피와 다과와 음료를 대접해 주셨습니다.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함께 꾸미는 공간 에코 힐링 하우스가 이제 거의 공사를 <coughs> 이제 기본 마무리 공사를 <coughs> 다 마쳤습니다. 곰팡이 많이 먹어서 이렇게 기침이 났네요. 그리고 마스크를 우리 최인수 권사님께서 주셔가지고 의료용 마스크라서 상당히 <coughs> 좋은데도 불구하고 또 곰팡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<coughs> 자, 여기는 다 끝난 다음에는 이제 실내 정원을 꾸밀 공간들입니다. 이곳은 우리 선사님들과 함께 음지 <coughs> 식물을 좀 알아보고 해서 이곳에 이제 실내 정원을 꾸밀 예정입니다. 자, 이상은 토요일 오후에 <coughs> 천사 지구힐링 나눔학교 에코 힐링 하우스에서 지구힐링자 포토테라피스트 찰리였습니다. 여러분, 토요일 행복한 오후 되세요. 삐비비비비비비.